자, 오늘 우리 반의 새로운 전학생이야. 친구들한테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히어로즈 테일즈에서 마법사를 하고 있어요. 어제 4차 전직 마술사로 전직했고요. 만성 정령의 신료, 만성 탈것 환영 그리핀을 가지고 있고 전투력은 지금 1000만입니다.
저기, 어떻게 하면 그렇게 강해질 수 있지?
접속 시 200회 뽑기를 먼저 수령하면 고급 장비랑 육성 아이템을 다 받을 수 있어요.
멋진 탈것은 어떻게 획득했어?
일단 접속하면 돼요.
SSR pet은 어떻게 얻었어?
그것도 그냥 접속하면 돼요.
이 영상으로 게임을 다운로드받은 유저들이 게임을 등록하면 첫 접속 시 아이템 200회 뽑기와 신급 펫 20회 소환을 무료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쿠폰 코드 HELLO를 입력하면 대량의 자원과 고급 펫 랜덤 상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대량의 골드와 경험치를 100% 획득하는 것을 보증합니다. 돈과 시간을 안 써도 괜찮습니다. 24시간 자동 사냥은 레벨업 가속과 장비 획득에 도움이 됩니다. 시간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들 하고 있느냐? 얼른 접속하여 게임을 하세요.